안녕하세요. 대덕스포츠클럽 야구지도자 정대훈입니다. 오늘 배워볼 것은 직구, 변화구 그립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그 특징과 던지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직구 그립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 그립은 실밥의 네 개를 잡는다고 해서 포심 패스트볼이라고 합니다. 바깥쪽으로 실밥이 나오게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던져보겠습니다. 공이 일직선으로 똑바로 가는 게 직구입니다. 두 번째로 배워볼 것은 투심 패스트볼입니다. 투심 패스트볼은 검지와 중지를 실밥 두 개 위에 올려놓고 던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던질 때는 검지를 더 끌어준다는 생각으로 던져야 공이 회전이 역회전으로 먹어서 타자 앞쪽에서 살짝 휘게 됩니다. 투심 패스트볼이기 때문에 직구처럼 똑같이 던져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던질 때 검지를 많이 사용해야 합니다. 회전이 옆으로 이런 식으로 먹는, 먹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배워볼 구종은 슬라이더입니다. 슬라이더는 투수가 가장 많이 던지는 변화구고, 슬라이더를 던질 때 살짝 틀어서 잡는 것이 특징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상황은 직구와 같은 스로잉 스피드로 던져야지 직구처럼 오다가 횡으로 휘게 되는 것입니다. 직구 그립을 잡으시고 살짝 틀어서 잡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럼 던져보겠습니다.
이번에 배워볼 구질은 체인지업입니다. 체인지업은 직구처럼 오다가 땅으로 가라앉는 구질이며 직구보다 십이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가 스피드가 이제 느리게 됩니다. 중지와 약지를 실밥에 걸쳐 잡으시고 공을 뺀다는 생각으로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체인지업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체인지업은 직구와 같은 투구폼으로 던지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야 타자들을 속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변화구 그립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모든 변화구 그립에는 정답은 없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맞는 그립을 찾으시는 게 가장 좋은 변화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체인지업이나 슬라이더, 커브, 직구 등 모든 자신만의 그립법이 다들 존재를 하고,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그립법을 찾으셔서 많이 연습을 하면은 굉장히 좋은 변화구를 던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스포츠클럽 정대훈 야구 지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